선보였는데 참 많은 분들이 나와서 연기력을 뽐내주셨거든요.
아, 맞아요. 네.
슈퍼주니어의 최시원 씨, 샤이니의 온유 씨, 배우 강동호 씨, 개그우먼 김지민 씨 등등.
어.
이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었던 드라마, 온유 씨의 눈물 연기로 장안의 화제를 뿌렸던 드라마, 작년 일월 이십사일 방송됐던 말하지 못한 사랑을 짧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와.
말하지 못한 사랑, 청취자 여러분들께서는 지금부터 드라마를 잘 들으시고 독창적이거나 기발한 결말이나 저희가 미리 준비한 결말과 비슷한 내용을 보내주신 분들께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번호 샵팔구일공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콩과 플레이어께는 무료입니다. 어, 찬열 역의 찬열, 그리고 찬열과 친한 형인 디오 역의 디오,
네.
네.
찬열 여자친구 역인 세희 역의 세훈.
야,
아!
고 비지엠 주세요.
오호라.
누나! 여기, 여기!
음, 찬열아, 내가 좀 늦었지?
아, 아니야. 나도 방금 왔어. 누나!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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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인사해. 여긴 내가 어렸을 때부터 친형처럼 따르는 디오 형. 그리고 여긴 나의 사랑스러운 여자친구 세희 누나.
안녕하세요, 디오입니다.
호호. 네, 안녕하세요. 근데 찬열아, 너 신발이 그게 뭐야?
아, 아, 오다가 눈이 쌓였길래 눈 밟았지롱.
으이구, 양말 다 젖었겠다. 발 시렵지 않나?
괜찮습니다. 아, 세희 누나, 이거 콜라 따줘.
어, 이리 줘. 누나가 따줄게.
아, 제가 딸게요. 찬열아, 이런 것까지 누나한테 따달라고 하면 어떡해.
어, 여기서 디오 형이 나이가 제일 많네.
그래?
우리 세희 누나는 나보다 세 살 많고, 형은 나보다 다섯 살 많으니까.
네, 앞으로 자주 만나서 즐겁게 지내요. 뭐 어려운 일이 있으면, 있으면 저한테 얘기도 하고요. 전 그리고 찬열이 친형이나 마찬가지니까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그래, 디오 형 진짜 아는 것도 많고 정도 많아서 진짜 든든한 형이야.
어? 세희야, 갑자기 무슨 일이야?
아, 그냥요. 오빠한테 밥 얻어먹고 싶어서요.
찬열이는 같이 안 왔어?
아, 네. 오늘은 저 혼자 왔어요. 오빠, 오빠는 어떤 여자 좋아해요?
그럼 갑자기 왜?
그냥요. 오빠처럼 멋진 사람이 여, 여자친구 없다는 게 안 믿겨져서요.
아, 그냥 어, 일도 바쁘고 그냥 마음 맞는 사람이 없네.
오빠, 저 같은 여자는 어때요?
응?
저는 어떠냐고요?
너야 귀엽고 사랑스럽지? 너랑 찬열이 진짜 잘 어울려. 찬열이가 너 얘기 얼마나 많이 하는지 알아? 찬열이가 하도 많이 해서 나도 널 전부터 오랫동안 계속 알았던 것 같아.
항상 찬열이, 찬열이.
오빠는 저랑 그렇게 할 말이 없어요. 맨날 찬열이 얘기만 하고.
그럼 당연하지. 찬열이 때문에 너를 알게 된 거잖아. 찬열이 여자친구여서 알게 된 건데 찬열이 얘기, 얘기 빼고 너랑 나랑 무슨 할 말이 있겠어?
아, 그렇구나. 오빠한테 난 그냥 찬열이 여자친구구나.
세희야, 오늘은 네가 연락도 없이 회사 앞으로 찾아와서 이렇게 밥 사주는 거지만 다음부턴 찬열이랑 같이 오든지 아니면 따로 안 찾아왔으면 좋겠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나는 너한테 다른 마음이 없지만 그래도 찬열이가 알면 기분이 좋지 않을 것 같아.
누구게?
하지 마.
누, 아, 누나 왜, 왜 그래?
나 장난칠, 기, 나 장난칠 기분 아니야. 할 말 있어.
뭐, 뭔데?
우리 그만 만나는 게 좋을 것 같아.
누나, 아, 그, 그게 무슨 말이야? 왜?
그냥 너랑 이제 끝, 너랑 이제 끝내는 게 좋을 것 같아. 내 마음이, 너에 대한 내 마음이 예전 같지 않아.
누, 누나.
찬열아, 나는 너랑 있으면 진짜 행복하고 좋았어. 근데 이젠 아니야. 전에는 하루 종일 네 생각, 네 생각만 났는데 이젠 아니야.
아, 누나 왜 그래? 아, 누나 이러지 마, 제발. 누나 혹시 다른 사람 생겼어?
응, 나 다른 사람이 좋아. 그래, 너랑 헤어진다고 그 남자랑 잘 되지 않을 거야. 근데 다른 사람을 좋아하면서 널 만날 자신이 없어. 널 속일 자신이 없다고.
누나, 내가 잘할게. 누나가 지금 좋아하는 사람, 내가 그 사람처럼 될게. 내가 어떻게 하면 돼?
찬열아, 그렇게 노력 안 해도 돼. 우리 좋게 웃으면서 헤어지자. 응?
누나는 그게 돼? 지금 좋게 웃으면서 그게 그렇게 돼? 나는 아직도 누나를 좋아한단 말이야. 나는 아직 끝이 아닌데 누나 혼자 끝이라 그럼 우리 사이가 끝나는 거야. 누나, 내가 달라질게. 내가 그 사람처럼 될게. 내가 어떻게 하면 돼?
그 사람이랑 넌 너무 달라. 그 사람은 나보다 나이도 많고 어른스럽고. 나 이제 어른스러운 남자가 좋아.
어른스러운 남자? 그러면 누나, 나 이런 모자도 안 쓸게. 이런 운동화도 안 신고 구두, 구두 신을게.
이런 스키니진도 안 입고 정장 입을까? 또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해야 어른스러워 보일까?
그 말투, 그 애 같은 말투. 나 그것도 싫어.
그럼 내가 말투도 고칠게.
찬열아, 너한테 상처 주기 싫어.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나는, 나는 누나의 그 헤어지자는 말에 이미 상처받았어. 그러니까 여기서 더 어떤 상처를 받든 상관없어. 이미 상처받은 거 상관없다고.
이만 가볼게. 밥 잘 챙겨 먹고 조금만 추워도 감기 금방 걸리니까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기침도 자주 하니까 물 많이 마시고.
싫어. 누나가 앞으로도 계속 챙겨주면 되잖아.
이젠 그럴 수 없으니까 나 갈게, 찬열아.
찬열과 세희, 앞으로 이 두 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만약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이 드라마 다음 이어질 내용을 보내주세요. 문자 번호 샵팔구일공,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 콩과 플레이어 K는 무료입니다.
찬열아? 무슨 일이야? 너 얼굴이 왜 그래? 무슨 일인데 울어?
아, 아, 형 있잖아.
형한테 말해봐. 응.
며칠 전에 세희 누나가 나한테 헤어지자.
뭐?
아이고. 아, 다른 사람이 생겼다고 하길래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맞더라고.
응.
그리고 나 알았어. 그 사람이 형이란 거.
찬열아, 나 아니야. 그런 마음 아니야.
형 있잖아.
응.
우리 세희 누나 진짜 좋은 사람이다. 내가 보고 싶다고 하면 피곤한데도 언제나 나와주고, 내가 아프다고 하면 옆에서 간호도 해주고, 나한테 지금까지 한 번도 모난 소리 한 적이 없었어.
찬열아, 그런 얘기를 왜 형한테 해?
그리고 우리 노, 우리 누나는 말이야, 아침잠이 많아. 그래서 모닝콜로 항상 깨워줘야 돼. 전화 안 받는다고 한, 한두 번 하고 포기하면 안 돼. 열 번 전화해야 겨우 일어나니까. 아, 그리고 우리 누나는 매운 거 잘 못 먹어. 근데 가끔 누나가 매운 거 먹고 싶다고 할 때는 기분이 많이 안 좋은 거야. 그러니까 형이 미리 알아서 풀어주고, 또 어디 놀러 갔을 때 아무 물이나 마시면 안 돼. 장염 걸리니까. 꼭 항상 편의점에서 생수 사서 주고, 그리고 추운 걸 잘 못 참아. 그러니까 겨울에는 밖에 돌아다니는 데이트 잡지 마. 밥 먹을 때 쩝쩝거리면서 먹는 거 진짜 싫어해. 그러니까 쩝소리 많이 나는 떡은 가능하면 누나 앞에서 먹지 마. 또 냄새에 되게 약해. 그러니까 향수 너무 진하게 뿌리지도 말고. 또
찬열아,
더 생각나면 말해줄게. 지금은 잘 생각이 안 나네.
난 세희랑 사귈 마음이 없다니까 왜 그러는 거야?
우리 누나가, 우리 세희 누나가 형 좋아한대잖아. 형이 누나 마음 좀 받아줬으면 좋겠어. 누나가 내 옆에 있을 때보다 형 옆에 있을 때 더 행복했으면 좋겠다. 형, 나 이만 가볼게.
안녕.
잘 있어.
그래.
그래?
말하지 못한 사랑의 결말이 나왔습니다.
와.
음.